자, 안녕들 하십니까? 지금은 2019년 10월 15일 오후 5시 37분입니다. 우리들은 여러가지 정치나 경제 그런 면에 관심이 많습니다. 우리의 생활과 직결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또 무시 못할 것은 우리의 인생입니다. 인생을 즐겁게 행복하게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름을 남겨야 합니다. 어디에? 성전에 이름 새기기 잊지 않고 계시죠? 거기에 한번 새겨보십시오. 접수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한 대가가 있을 것입니다. 3년 뒤에 만들어질 것입니다. 인내와 끝까지 해내겠다는 굳은 심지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저는 결코 퇴임이나 사퇴를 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겠습니다. 저에게는 많은 예언들이 있습니다. 그 예언들을 하나하나 추구해 나가는 거죠. 내가 하지 않을 일들은 하지 않고 할 일들만 합니다. 그것은 비록 작은 일이지만 큰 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. 큰 일을 해서 할 뿐 아니라 작은 일도 마다하지 않고 작은 일에도 충성 봉사할 것입니다. 분위기를 많이 쇄신시키고 싶습니다. 그 일환으로 제가 책상을 하나 구입했는데 또 설치하면 분위기가 좀 달라질 것입니다.
한 며칠 뒤에 책상에 오면 다른 분위기에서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저나 여러분이나 기대하고 고대하는 것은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. 선택을 하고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또 많은 것을 깨닫고 그렇게 해서 민주주의를 이 땅에 뿌리내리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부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입니다. 그때가 되면 아무리 어렵더라도 이루어낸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. 우리의 마음속에 언제나 따뜻한 온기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나 그 따뜻함만으로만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 따뜻했다가 또 찼다가 온화했다가 냉랭했다가 그런 변화에 따라서 그렇게 바뀌면 또 그 나름대로 또 좋아요. 그렇게 유동적으로 상황에 맞게 행동에 맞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 설법을 마칩니다.